부산 최초 약 오십육만 제곱미터의 초대형 공원 속에서 누리는 주거 특권, 동래사적공원 대광 로제비앙이 찾아옵니다.
부산에서 볼 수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파크 하이엔드 주거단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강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강지훈입니다. 지혜씨, 이 세계적으로 부촌이 형성된 도시들의 특징을 아시나요?
어, 그럼요. 진짜 부자들은 바로 공원을 소유한다라는 점이죠. 미국의 센트럴파크나 영국의 하이드파크처럼 쾌적하고 살기 좋은 공원 주변으로 세계적인 부자들이 모여 살잖아요.
네, 맞습니다. 앞으로는 이 도시의 중심에서 이런 쾌적한 공원 속 라이프를 누리는 아파트의 선호도는 더욱더 독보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쾌적한 공원 속 아파트를 찾고 계신 분들을 위한 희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부산 최고 입지에 찾아오는 동래사적공원 대광 로제비앙을 만나보실 건데요. 얼마나 좋은 입지와 제품인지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산에서 살기 좋은 부촌으로 소문난 곳이 있다던데 혹시 어딘지 알고 계세요?
어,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시는 부산의 전통적인 부촌하면 딱 떠오르는 곳, 바로 동래구의 명륜동이 아닐까요? <laughs> 센텀이나 해운대도 물론 좋은 주거지입니다만 아무래도 관광지다 보니 북적북적하고 또 소음으로부터는 자유로울 수가 좀 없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어우, 잘 알고 계시네요. 동래구는 누구나 살고 싶은 완벽한 인프라를 갖춘 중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대광 로제비앙은 도심 속 공원의 쾌적함과 중심 생활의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는 최고의 입지를 갖췄고요. 또 오랫동안 부산 시민들에게 관심을 받아온 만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숲세권 아파트 하면 너무 좋지만 생활 인프라가 멀면 좀 곤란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동래사적공원 대광 로제비앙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롯데백화점과 롯데마트, 롯데시네마 등 풍부한 상권을 걸어서 도보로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병원과 홈플러스, 재래시장 같이 풍부한 쇼핑시설까지 다 갖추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동래사적공원 대광 로제비앙은 부산의 메인 상권인 온천동과 동래의 명품 상권을 동시에 누리는 더블 생활권을 자랑합니다.
네, 뭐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는 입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교통도 참 편리합니다. 부산의 중심 라인인 일 호선 명륜역과 동래역 더블 역세권에 온천장역도 가깝고요. 지하철 일에서 사 호선 및 동해선까지도 환승 가능하고 대중교통도 이용하시기 아주 편리합니다. 그 밖에도 중앙대로와 원동 아이씨 등 이미 완성된 쾌속 교통망에 만덕 아이씨, 중앙 아이씨, 센텀 아이씨를 연결하는 만덕 센텀 간 도시 고속화도로가 개통 예정이라 시내외 어디로든 수월하게 움직이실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교육 환경 또한 최고의 명문학군입니다. 부산이 알아주는 동래 팔학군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단지 주변으로 걸어서 다닐 수 있는 교동초는 물론이고 동해중, 동래중, 용인고, 동래고교 외에도 풍부한 초중고와 또 부산대, 부산교대 등 아이도 부모님도 안심하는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녀를 키우시는 부모님들께서는 프리미엄 중에서도 학세권 프리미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죠?
부모님들은 정말 마음이 놓이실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리고 동래역과 사직역 일대에 분포된 유명 학원가가 가까이에 인접해 있어서 아이들 교육에 정말 안성맞춤인 환경입니다. 동래사적공원 대광로제비앙 완전 대만족입니다.
동래사적공원 대광 로제비앙은 부산 최초 민간공원 특례사업으로 조성되는 아파트인데요. 민간공원 특례사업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그럼요. 전국적으로 활발히 공급되고 있어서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데요. 민간 기업이 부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공원으로 조성해서 부산 시민을 위한 모두의 공원으로 기부 체납하고 공원 내 삼십 퍼센트 부지에 공동주택을 짓는 그런 사업이잖아요. 그렇죠?
오, 역시 잘 알고 계시네요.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대공원 속 쾌적한 라이프를 누리는 아파트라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저희 뒤로 쾌적한 동래 사적공원이 넓게 펼쳐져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녹지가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사실 바로 확인되시죠?
약 오십육만 제곱미터의 초대형 동래 사적공원 속에 아파트가 들어서기 때문에 누구보다 건강한 청정 공원 라이프를 자연 바로 앞에서 누리시는 겁니다. 단지 앞에는요, 문화와 여유를 품은 공원 속 하이엔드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수영장과 숲 도서관도 건립될 예정이고요. 쾌적하고 다양한 산책 코스와 수준 높은 문화 라이프까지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새벽 러닝은 물론 강아지와 산책하고 가족과 피크닉을 즐기고 요가나 운동을 해도 너무 좋은 건강한 힐링 라이프가 펼쳐지게 됩니다. 또 밤이 되면 야경이 그렇게 아름다워서 부산 시민들께 사랑받는 포토 스팟이라고도 하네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부산 분들은 동래 사적공원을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역사적인 가치가 뛰어난 곳인데요. 저희가 함께 걸으면서 공원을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동래구 청소년 수련관, 동래 문화회관은 대극장 오백오 석, 소극장 백구십육 석 규모로 꽤 규모가 있어서 무용, 음악, 연극, 뮤지컬 등 수준 높은 예술과 문화를 바로 내 집 앞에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동래 읍성은 임진왜란 때 왜군에 맞서 장렬한 전투가 벌어졌던 곳인데요. 멋스러운 성벽을 따라 오르는 길이 꽤 낭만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북문을 통과하면 해시계로 유명한 장영실 과학동산, 놀이마당, 동래읍성 역사관, 복천박물관 등 아이들과 함께 오기에도 교육적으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반려동물들 많이 키우시는데요. 마음껏 뛰기 좋은 넓은 애견 운동장도 있네요. 오늘같이 하늘이 맑은 날에는 해운대와 광안리가 멀리 보이고요. 밤엔 수려한 야간 명소로 부산의 전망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북장대도 있습니다. 부산 삼일운동 기념탑, 다목적 마당, 동래 읍성도서관 등 다양하고 풍부한 매력으로 남녀노소 부산 시민들께 사랑받는 이곳이 바로 내 집 앞에 펼쳐지게 됩니다.
와, 정말 저도 이런 단지에서 살고 싶네요. 이제까지 제가 알던 부산은 바다의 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 바다 옆에 지은 아파트들은 참 많은데 이런 대공원 속에 사는 자부심은 정말 남다를 것 같습니다. 동래사적공원 대광 로제비앙은 초대형 하이엔드 파크라이프를 누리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습니다. 단지에도 뛰어난 조경은 물론이고요. 공원과 연결된 쾌적한 산책길이 조성되기 때문에 이 자연과 삶이 하나로 연결되는 공원의 힐링 라이프를 마음껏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와, <laughs> 이쯤 되면 정말 동래구 명륜동의 위대한 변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동래 사적공원 속 대광 로제비앙의 청정 라이프, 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어, 저도 대만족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입지를 보고 나니까 동래사적공원 대광 로제비앙의 규모가 또 궁금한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네, 저희 사업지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팔 층 열네 개 동 총 천이십오 세대 규모로 이루어진 중대형 랜드마크 대단지로 조성됩니다. 품격 높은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비, 백삼십육 제곱미터 에이비, 테라스 타입과 펜트하우스 백사십오 제곱미터, 백오십일 제곱미터, 이백십삼 제곱미터, 이백이십 제곱미터 등 부산의 리더들을 위한 펜트하우스 네 개 타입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고품격 사우나, 피트니스는 물론이고요. 이제까지 볼 수 없었던 초대형 복층형 인도어 골프 연습장, 실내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장, 다목적 체육관, 클라이밍, 게스트하우스 등 수준 높은 하이엔드 커뮤니티도 모두 다 누리실 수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사만여 세대 공급에 빛나는 명품 브랜드 대광 로제비앙이 드디어 부산의 첫 선을 보입니다. 대광 로제비앙은 높은 도급 순위에 빛나는 명품 아파트로 오 년 연속 신용평가 등급 에이 플러스로 더욱 믿음이 가는 탄탄한 회사죠. 바로 이 대광 로제비앙이 쾌적한 대공원을 품은 아파트 동래사적공원 대광 로제비앙 시공에 나섭니다.
와, <laughs> 대한민국 곳곳에서 쌓아온 노하우와 기술력을 동래사적공원 대광 로제비앙에서 전부 보여준다고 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부산 시민 여러분께서 기대하시는 것 그 이상을 보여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국적인 명품 브랜드 대광 로제비앙이 만드는 하이엔드 주거 공간이라고 하니까 더욱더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저희가 함께 동래사적공원 대광로제비앙 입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와, 정말 꿈꿔온 그 이상. 부산이 경험한 적 없는 새로운 주거 품격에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동래사적공원 대광 로제비앙, 부산에 없던 파크 프리미엄을 가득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작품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초대형 파크 프리미엄으로 주목받는 동래사적공원 대광 로제비앙, 특별함이 남다른 부산 최고의 프리미엄, 여러분 꼭 함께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래사적공원 대광 로제비앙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오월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